2020년 7월 11일 성훈이의 일기. 오늘은 평소처럼 일어나서 아침을 먹고, 그리고 이제 서로 내 성격하고 그리고 서로의 성격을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아까 오전에 가졌었다. 그래서 내 성격도 알고 다른 사람들의 성격도 알아서 이제 나의 성격이 어떤지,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의 성격을 알았으니까 이제 그 사람들하고 조금 더 어떻게 대해주면 더 좋을까 그런 것도 이제 배워서 되게 뭔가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다. 그래서 뭔가 내가 생각했던 거와는 조금 뭔가 아직 오늘 그런 교육을 하고 내가 생각했던 것, 내 성격과는 뭔가 다른 그런 면도 있구나라는 것을 좀 알게 됐었던 그런 시간이었었고, 그리고 이제 오늘 처음으로 이제 같이 영웅 팀원들이 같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같이 오늘 안무를 따고 연습을 하는 시간을 가졌고, 그리고 제가 이제 또 리더를 맡게 돼가지고 제가 이제 연습을 어떻게 하고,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이제 코러스 같은 부분은 제가 따서 이제 팀원들을 알려주고, 그래서 뭔가 내가 그런 걸 처음 해봐서 살짝 진짜 좀 뭔가 어려웠지만 그래도 그런 경험을 더 늘려나가야 한다고 생각한다. 그래서 앞으로 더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리더 역할도 더 열심히 하려고 하고, 그리고 오늘 저 밥을 먹었는데 진짜 되게 맛있게 그 전골 같이 그런 뭔가 되게 맛있는 밥을 먹었고, 그 맛있는 밥을 먹고 그 댄스 수업, 코레오 수업을 들었는데 뭔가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그래도 뭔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서 좀 뭔가 아직은 아쉬운 것 같다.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. 성훈이 얘기 끝.